우리 깻잎을 담아봐요. 깻잎 김치입니다. 깻잎은 100장을 이렇게 밭에서 따온 겁니다. 사진 않고요. 깨끗이 씻어가지고 준비가 됐습니다. 양념부터 할게요. 간장부터 들어가겠습니다. 간장은 5스푼. 진간장 5스푼. 그 다음에 매실도 5스푼. 그 다음에 국간장도 5스푼. 5스푼. 물은 100ml. 그 다음에 고춧가루 한 3스푼. 3스푼. 넉넉하게 3스푼. 참깨 1스푼. 그 다음에 참기름 1스푼 넣을게요. 그리고 마늘 넣을게요. 마늘 한 스푼 들어갑니다. 마늘 한 스푼. 그 다음에 양파. 양파 예, 그냥 하나 더 넣을게요. 대파 쪽파 없어서 대파 넣습니다. 대파 하나. 그 다음에 청양고추 2개. 피망이 있어서 피망을 조금 넣을게요. 이렇게 잘 젖어주세요. 양념 한쪽 젖혀놓고 바로 담겠습니다. 담아보겠습니다.
이제 담아 보겠습니다. 이렇게 두 장 바르도 되고요. 저는 양잎 한쪽 놓고 여기서 바로 담아보겠습니다. 빨리빨리 이렇게 조금씩 해가지고 이렇게 두 장씩 해도 되고요. 이렇게 해서 너무 쉽게 담나? 이렇게 해서 담아보세요. 깻잎 담기가 제일 쉬운 것 같은데. 이렇게 해서 저는 두 장씩도 바르고요. 두 장씩 이렇게 바르면 돼요. 한 장 자기 취향대로 하세요. 한 장씩 한 장씩 해도 되고요. 조금 더 할까요? 이렇게 해서 다 담겠습니다. 이렇게 담았습니다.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깻잎을 한번 담아보세요. 감사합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